안녕하세요. 자이탑 부동산입니다. 이번 소개해드릴 영상은 김포한강센트럴자이 34평형 A타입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. 방 3개, 화장실 2개 구조이고요. 전면 포베이 판상형 타입입니다. 일단 거실이고요. 발코니 확장형으로 너비 4.72m, 폭 4.18m의 크기입니다. 바로 뒤 주방을 보시면 디귿자형으로 동선이 매우 편리하며 수납 공간이 다양합니다. 김치 냉장고 자리 별도로 위치하고요. 주방 옆으로는 알파룸이 위치하며 크기는 너비 3.02m, 폭 2.9m로 미서기 문을 설치하면 별도의 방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. 아이들 공부방이나 개인 서재로 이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. 주방 TV, 절수 페달 설치되어 있고요. 수납은 다양합니다. 옆으로는 넓은 다용도실 공간과 안으로 실외기실이 위치합니다. 이번에는 안방을 살펴보겠습니다. 안방에는 발코니가 별도로 위치하고요. 34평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수도시설이 별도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덕분에 세탁기 설치가 가능하며 옵션으로 자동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네요. 안방에서 편하게 세탁에서 건조까지 한 번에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. 안방 구성으로는 화장대, 드레스룸, 부부욕실이 위치하고요. 부부욕실에는 샤워부스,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드레스룸 공간이고요. 화장대입니다. 이번엔 현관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보게 되면 신발장이 바로 위치하고요. 공간을 보시면 반대쪽은 좀 더 넓게 나와 있습니다. 현관에서 들어오게 되면 오른쪽으로 공용 욕실이 위치합니다. 옵션은 세면대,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요. 그 옆으로는 작은 방들이 모여 있는데 크기를 보면 너비 3.19m, 폭 4.18m. 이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 작은 방의 경우 너비 2.87m, 폭 4.18m의 크기를 보이고 있습니다.
보시면 A타입은 판상형 구조라 각 방들마다 채광이 잘 들어오며 주방 창문이 있어 맞통풍이 되는 구조입니다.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구조라 인기 있는 타입이라 볼 수 있어요. 자, 이것으로 김포한강센트럴자이 34평형 A타입 내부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매매나 전세 월세 찾으시면 언제든 잔진에 위치한 자이탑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